예.
선배들한테 지가 뭐 노래를 잘하고 연기를 잘해서 보듬도 사람이 영리하고 재치가 있어. 약삭빨라. 그래서 인기가 있어.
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 한 인물 준비했어요.
네. 아, 또 누구를 모시고 왔나요?
네, 요즘 많이 인기가 있으신 분이고요. 네, 정보 제공해 보겠습니다.
네. 네. 사람은 좀 점잖하네요. 점잖해.
네.
뭐라고 해야 되나? 탤런트? 인물도 좋고 재치 있고 영리하고 싹싹 바르고 아주 약삭 빨라요. 이 집은 이 아들로 인해서 부모들이 효도받고 살아야 돼. 사람이 성실하고 총명하고 싹싹하고 지혜로워요. 지혜로워.
에,
지혜롭고 남을 먼저 배려를 할 줄 알아.
어,
나를 갖다 내 몸을 내가 우대하는 것보다 상대방을 우대하고 배려할 줄 알아요.
예.
예. 사람은 사주는 괜찮아요. 그리고 여기 부모도 이 자녀로 인해서요 괜찮아요. 호강해요. 자녀 잘 뒀어요. 사주는 괜찮습니다. 인물도 좋고 싹싹하고 영리하고 재치 있고 배려할 줄 알고. 여기도 내년 음력으로 7월달에 그 달에 가서 운이 엄청 좋거든요. 좋은데 차로 좀 놀랄 수는 있습니다.
아, 차, 운전하는 자동차.
있습니다. 그런 거 해주면 이제, 아, 어디서 그래 할 때, 응? 저 7월달에 좋으면서도 사고 수 있다가 다 하구나. 진짜 맞네, 그래. 근데 좋은 것이 맞아요. 좋은 거는 좋은지 모르고 넘어가고 나쁜 거는 당황하니까 그래. 뭐 더 궁금한 거 있어요, 이 사람? 간단해, 이 사람 보는 거.
운기가 계속 좋나요?
<coughs> 괜찮아요. 괜찮아. 잘 나가요.
아,
잘 나가고 이 사람 주변에 뭐라 할까? 감독이라 할까? 한 분이 짱짱한 분이 있어요. 사람이 착하고 괜찮아요. 약삭 빨라요. 간단해, 이 사람 점사.
음,
뭐 여러 가지 말할 거 없어요.
이제 슬슬 누군지 밝혀도 될 것 같아요.
누군데?
네, 이 사람은 가수 겸 배우인데요. 이준호 씨라고.
이준호 씨라고 모르겠네. 재치 있고 싹싹 빨고 눈치 바르고 선배들한테 인기 있어요.
예.
선배들한테 지가 뭐 노래를 잘하고 연기를 잘해서 보듬도 사람이 영리하고 재치가 있어. 약삭 빨라. 그래서 인기가 있어.
앞으로의 행보와 이분은 좀 미래 배우자는 좀 어떤 분일까요? 이상형과?
그 사람? 이 사람?
예.
괜찮아. 저 괜찮아.
어, 어,
나쁜 게 거의 없어. 근데 이렇게 차로 자동차 갖고 다니면은 안 놀랄 수가 없어요.
예, 예,
근데 그게 있어요. 사고수. 사고수가 있고, 이 사람이 부모의 뒷받침도 있지만은, 이 감독 계통이라 그럴까요?
예.
그 배경이 좀 있다고 봐야 돼.
이분 근데 좀 최근에 그 열애설이 좀 터졌어요. 실제 연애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맞나요?
모르겠어요. 비리 같아요. 괜히 쓸데없는.
아, 그냥 스쳐 지나가는.
뭐 크게 저기 한 건 아니라고 봐야 돼.
아, 그래도 뭐 이준호 씨,
뭐 여자에 대해서 끼가 다분해갖고 뭐 그런다고 그건 아니에요.
예,
살다 보면 이제 구설도 있고 누명도 있고 뭐 이렇지만은 진실은 밝혀진다 그래.
예, 음,
끝까지 지금 현재대로 자연스럽게 밀고 나가면 괜찮아요.
음. 그래도 뭐,
망신수 이제 구설은 있어요, 물론.
아, 망신수 구설이요?
그렇죠. 망신수 구설은 있는데 잘 처신하라 그래.
그러면 여기서 이준호 씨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